전반적으로 이마의 주름도 깊고 미간의 주름도 깊고 눈은 처져서 시야가 가리고 눈밑은 볼록한데 생기가 떨어지고, 우리가 사진을 볼 때는 눈을 치켜뜨는 경향이 있거든요. 치켜뜬에도 불구하고 많이 처지셨어요. 뭐 눈썹이 아래쪽으로 떨어지면서 숱이 적은 눈썹들은 잘라내면서 눈썹 거상, 명확하지 않은 쌍꺼풀은 크지 않은 쌍꺼풀로 만들어 드리면서 눈밑은 볼록한 부분과 처진 부분은 하안검 수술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입가 부위랑 턱선의 처짐은 이제 귀의 절개선을 이용해서 안면거상 수술을 통해 턱선과 목선, 입가 주름을 개선시킬 예정입니다. 여러 가지 수술을 동시에 하는 경우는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 많은데요. 이런 경우에 기존에 드시고 계시는 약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스피린이라든지 당뇨약이라든지 좀 출혈을 유발할 수 있는 약, 기존 주치의 선생님과 상의를 한 후에 수술을 진행을 하게 되고요.